아이고. <laughs> 와, 여기 뭐야. 와, 와, 너무 이쁘다. 와, 뭐야 여기 진짜. 이게 뭐지? 무슨 꽃이지? 지금 어섬 비행기장 찍고 들어가고 있는데요. 와, 여기 좌우로 이런 데는 또 처음 보네. 와우. 예, 여기 좌우로 장난 아니네요. 여기가 이게 단가? 여기 이렇게 나가다 보니까 전 저기 끝인 줄 알았는데 제가 여길 지나쳤어요. 예, 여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, ABS 끄고. 와우. 아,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. 여기 이게 드론 띄워가지고 막 이렇게 놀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관계자의 절대 출입금지라 가지고 아쉽지만 돌아 나가야겠네요. 아, 아쉬워. 어도 섬 쪽으로 가야겠어요. 경비행기장 말고 섬 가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. 와, 새들 엄청 많네 여기. 와, 뭐야? 아, 저기 바위가 있나 보구나. 저 새 봐. <laughs> 와. 어? 아, 못 떠다니는 거에 올라와 있네. 헐, 대박. 쓰레기 같은 거 위에 올라앉아 있나 보다. <laughs> 아, 신기해. 아, 너무 좋다. 이런 데를 왜 몰랐지? 길 한번 가볼까? 응. 오! 와, 대박이다. 와, 뭐야, 이 풀. 아, 꽃 이뻐. <laughs> 우와! 와, 이거 뭐야? 우! 으자자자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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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뭐니? 구름이야, 뭐야? 오! 아이고. <laughs> 와, 여기 뭐야? 와. 와, 너무 이쁘다. 와, 뭐야, 여기 진짜. 이게 뭐지? 무슨 꽃이지? 오, 오. 와, 이거 갈대숲인가 보다. 와, 여기 기가 막히네. 우와. 와, 너무 이쁘다, 여기. 우와. 우자자. 일로 조금 더 가보자. 어떤 길로. 오, 미끄러워, 미끄러워. 오. 우. 으자자. 우. 어. 가자.
우와! 우와! 너무 좋아. 우와! 오! 야, 기가 막히다. 우와. 우와. 오, 스베로, 스베로. 우와. 오. 와, 더 재밌다. 여기가 화성임도보다 여기가 더 재밌다. 우와. 우와. 와, 최고다. 와, 좀 전에 라이딩 영상 보셨죠? 여기 기대도 안 하고 왔는데, 와, 되게 부드러운 진짜 비단 임도를 타고 나왔어요. 아, 너무 재밌어요. 제가 여기 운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어떻게 막 막무가내로 오다 보니까 이런 도로에 들어왔거든요, 지금. 다음에 오면은 이게 열려 있을 거란 보장이 없어요. 왜냐면 저 앞에 차단막이 설치가 돼 있던데 오늘은 이렇게 문이 열려 있었거든요. 와, 여기 뭐야 진짜.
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요, 땅이 푹신푹신하고 이러니까 자빠져도 좋을 것 같은 느낌? 그러니까 진짜 뭐 팀원 한 두세 명 데리고 오면 같이 세우고 막 이러면 되니까요, 자빠져도 좋겠다 싶을 정도로 재밌는 풍경이었어요. 좌우로. 제 기준에는 좌우에 펼쳐진 풍경이랑 또 오른쪽에는 바닷가가 있고, 너무 좋았어요. 너무. 아이고, 강아지도 이쁘다. 아이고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들도 여기 한 주 동안에 쌓인 스트레스 이런 곳에 임도 주행하면서 뭐 풀고 싶으시면 여기 한번 방문하셔서 이게 재밌게 즐기셔도 될 것 같거든요. 저는 너무 즐거웠어요 지금. 아직도 막 기분이 막 업돼가지고 너무 즐거운데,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오실 한번 생각 있으시면 그냥 혼자는 부담스럽다고 하면은 한 두세 분 정도 오셔가지고 같이 임도길 재밌게 즐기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좋은 곳을 알아낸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은 날이었고요. 오늘도 제 긴 영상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영상이 재밌고 멋있었다면, 풍경이 너무 멋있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또 비단 임도를 찾아서 나타나겠습니다. 네, 다음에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